짠. 어. 아. 안녕하세요. 데이먼입니다. 오늘은 가챠 네 개, 캡슐 네 개를 갖고 왔는데 이게 무슨 가챠냐면요. 짠. 이거 아시나요? 이 장면 아시나요? 이 장면은 바로 영화 이티의 한 장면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티를 딱 한 번 보고 본 적이 없는데 영화가 너무 워낙 유명해서 티비 같은 데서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 씬을 보니까 아무래도 이티와 엘리엇이 그 소년이죠. 이티를 처음 만난 소년이 서로 헤어지게 되는 수, 순간을 저 피규어로 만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티 표정이 너무 상냥해요. 너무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고, 엘리엇은 그에 반해서 좀 불안한, 좀 안타까운 표정이죠. 그쵸? 근데 이거는 제가 옛날에 뽑아서 한참 장식을 해둔 건데, 얘가 제가 알기로는 오늘 뽑을 가챠 다음에 나온 걸로 아는데, 이티 명장면 컬렉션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다시 오래간만에 재판이 돼가지고, 제가 그때 처음에 나왔을 때는 뽑지를 않았었어요. <laughs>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다시 재판된다고 해서 뽑아왔습니다. 여기 오렌지색, 오렌지색, 주황색 테이프 이렇게 해서 저는 놔두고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E.T 명장면 컬렉, E.T 명장면 컬렉션. 여기 보면 전 오 종이라고 돼 있는데 제가 뽑은 거는 네 개 뽑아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도 명장면이죠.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손을 이렇게 갖다 대서, <laughs> 갖다 대서 교감을 하는 거죠. 자, 라인업을 보시면 이런 라인업, 이티와 통신기, 그 다음에 여장을 한 이티, 아, 여기 제 진짜 유명한 씬이죠. 이티와 엘리엇 자전거 타고 그 하늘을 나는 씬이 있잖아요. 네, 정말 명장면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소리 지르는 이티, 음, 이 장면도 기억이 나요. 그 다음에 이티와 화분, 이거는 제가 무슨 장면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자전거 타고 저 이 달 한가운데로 보이, 보이는 엘리엇과 이티 자전거, 정말 명장면이죠. 뭐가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 <laughs> 어, 처음부터 갖고 싶었던 게 나왔어요. 파츠가 이렇게 나왔는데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어, 아, 꽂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자전거가 되었습니다. 거기 앞에다가 이, 저, 어디가, 아, 이렇게, 음, 이렇게 돼서 자전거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laughs> 박스 안에다가 이티를 요렇게 이렇게 넣어주면은, 그죠? 그 다음에 엘리엇을 이렇게 어, 꽂아주면 짠! 오, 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떻게 <laughs> 다리 표현을 하고 싶은데 <laughs> 안 되네요. 짠! 이렇게 해서 이티와 엘리엇이 나왔습니다. 보면은 어, 표정이 리얼해요. 엘리엇은 한결같은 표정을 짓고 있고 이티는 뭔가 앞으로 일어날 일이 기대되는 표정인가요? 그래서 이쪽으로 봐도 이렇게 이렇게 장식을 해두면 정말 뭔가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빨간색. 짠! 아, 아, 쓰러졌어. 아. 음, 여장을 한 이티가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는 무슨 장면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여장을 한 이티도 제가 기억이 나요. 이거 무슨 장면이었는지 좀 알아볼 걸 그랬네요. 어, 여기 보면 이 손목에 이렇게 걸은 가방이, 백이 움직이는 백이 여기 보시면 <laughs> 그쵸? 여장하면은 이 액세서리가 빠질 수 없죠. 액세서리. 네, 목걸이도 있어요. 어, 여기 보니까 여기도 펄이 이렇게 은빛 펄이 들어가 있는 게 이것도 진짜 뭐 삼백 엔 치고는 진짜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그쵸? 음, 정면 아 저 표정 봐, 한결같아요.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정말 괜찮네요. 삼백 엔 치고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붙어있지도 않고 이게 그쵸? 뭔가 이렇게 이렇게 <laughs> 흔들면 소리도 납니다. 자, 여장한 이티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파란색. 어, 이 테이프가 정말 있음으로써 안에서 이 가챠가 터지는 일이 없기는 한데 이 테이프가 붙어있는 게 너무 정말 싫어요. 이렇게 해서 짠! 파란색 가챠에선 이티가 나, 또 이티가 나, 그쵸? 이티가 나오겠죠? <laughs> 이거는 아까 뭐였죠? 음, 아, 아, 이거네요. 이티와 통신기. 이티와 통신기. 얘가 아마 자기 별에서 지구로 떨어진 거죠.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동료들한테, 자기 별 동료들한테 신호를 보내기 위해서 통신기를 사용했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뜯어보겠습니다. 짠! 이 티셔츠, 이 티셔츠 보시면 요거 엘리엇의 빨간 후드티죠. 진짜 귀여운 거, <laughs> 귀여운 것 같은데 저 여기 보시면은 <laughs> 여기가 검지가 길어요. 검지만 긴 건가? 이렇게 보시면 후드의 표현이 잘 그, 잘 돼 있습니다. <laughs> 얘 표정, 이 표정은 저 한결 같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좀 표정이 달라졌네요. 저? <laughs> 네, 마지막으로 이 초록색을 열어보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여기 굉장히 빡빡하게 돼 있는 게 있을 때 그거는 정말 손, 손가락 아프니까 조심하시고. 자, 마지막. 제가 뽑은 것 중에 마지막입니다. 어, 이것도 파트가 나눠져 있는데 짠 보시면 놀라고 있죠. 그쵸? 아무리 봐도 이 표정은 처음에 그 지구에 떨어져서 엘리엇과 만났, 만나서 서로 놀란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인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아, 그렇죠. 놀랄 때는 그쵸. 손을 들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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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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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구멍이 이렇게 어, 이렇게 이쪽으로 끼워라 라고 이렇게 좀 조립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꽂으면 이렇게 맞춰주면 짠! 어, 아! 놀라고 있어요. 네, 처음에 봤을 때 그 장면이죠. 어, 좋아. 귀엽네요. 이것도 표정 놀라고 있는데 짠! <laughs> 배 나온 거예요. 배. 배가 왜 나온 거지? 음, 이렇게 귀엽습니다. 짠! 이게 보시면 종류가 다섯 종류였는데 제가 이거를 뽑지 못했어요. 이티와 화분. 이티와 화분은 분명히 노란색 캡슐이었던 것 같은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발견을 하게 되면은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가챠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빨리빨리 빠지거든요. 이렇게 인기 가챠는 어, 빨리 가서 <laughs> 겟을 해야 되는데 어, 나갈 수 있게 되면은 한번 찾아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플리트 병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좀 정리를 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E.T 명장면 컬렉션을 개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하나 다 이 피규어 하나를 봄으로 보고서 그 명장면이 하나씩 이렇게 새록새록 떠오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장식을 해서 영화에 대한 애정도 이렇게 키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좀 그 다음에 나온 가챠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뽑은 것만 보시면 이렇게, 그쵸? 이렇게 뭐, 아, 하나가 <laughs> 빠져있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기회가 되면 노란색 캡슐을 꼭 뽑아 오겠습니다. 그때 뽑게 되면은 다시 리뷰를 해드릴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